사백 맞는 것 같은데 아까 근데 왜 안 맞았지? 강남 간다. 어디로 가야 제일 빠르지? 여기다 빠르겠지. 여기 근데 경쟁 있을 텐데. 고! 음, 가운데로 잡혔구만. 아, 이거 느릴 수 있겠는데 여기서 내린 애들한테 좀 불안하니까 강북 가겠습니다. 강남 불안하니까 이 단지로 갈게요. 이 단지가 먹을 게 많아. 문 닫어! 오케이, 저거 이따가 죽이자. 조심 조심. 조용 조용. 아, 큰일났다 이거. 뭐야, 무기 없잖아. 나이스. 여기 털면서 한번 보자. 오케이, 위로 잡힌다는 가정하에 자리 잡으러 가겠습니다. Go go. 자, 위로 잡힌다는 전제하에 이 집으로 일단 자리를 잡아보겠습니다. 나이스! 어? 쟤 어떡하지? 먹으러 가? 아, 얘 때문에 못 가겠다. I'm sorry now. 포기하겠습니다. 레드 존이네, 조심.
쟤 몇, 몇 미터더라? 백, 이백, 삼백, 사백. 어? 아, 이거 움직이네. 삼백? 삼백에서 조금 위? 사백 맞는 것 같은데. 아까 근데 왜 안 맞았지? 나이스! 사백삼십육 미터! 오케이, 한 번 더. 아, 이거 내려가겠는데, 자기장 잘하면? 진짜 잘하면? 진진진 짜짜짜짜라짜짜라 잘하면? 뭐 하는 거야? M24로 몇 발 놓치니까 아, 이 녀석 못 쏜다 하고 바로 붙이네. 내려가! 아, 다행히, 그래도 그나마 다행히 위로다. 아, 저거 푸시하면 죽는데? 이거 삼뚝인 것 같아. 삼뚝만 빼앗자. 이것도 나쁘지 않고. 소음기까지. 여기를 먹으면 여기서 각이 나오는데 일단 여기 먹자. 창고에서 각 나온다. 조심해야 돼. 저기 있다.
쫄아갖고 막 바로 들어가네 안으로. 엠케이 잘 쏜다. 쏘는 속도가 엄청 잘 쏘는 속도다. 여기 엠케이 있는 거 조심하고. 여기 오케이, 얘, 얘 잡았으면은 여기 각은 쓸, 신경 쓸 필요 없다. 나이스. 오케이, 저기도 신경 쓸 필요 없고. 이제 팔각정 조심. 얘만 제일 조심하면 돼. 팔각정. 네 명이나 더 있다고? 오케이, 이쪽에 하나 있고, 팔각정 있고. 어? 방금 총소리 여기랑 팔각정 끝이다. 팔각정이 죽, 안 죽었으면. 어? 제가 쏘는 게 팔각정인 것 같은데? 쟤 잠겼는데? 맞네. 아직 안 죽었어. 죽었다.
지지. 셉결 체켄 지지. 여기서 이제 쳐다보다 죽습니다. 와우!